안녕하십니까, 혜원입니다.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 51번째, 오늘은 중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겠는데요. 중도가 부처님이 깨닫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그 전 말씀한 깨달음을 진리를 말씀하신 중도 사상이잖아요. 왜 갑자기 중도냐 얘기를 하려고 하니, 어저께 제가 인간관계든 사람이든 진정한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 잘 쓰라는 걸로 했잖아요. 그래서 뭐 상대든 어떤 재산에 잘 쓰면 내 것이 되는데, 그러면 잘 쓴다면 너무나 지나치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지나치면 사람도 너무 상대를 많이 쓰려고 막 괴롭히면 질리잖아요. 그렇죠? 물건도 내가 적당히 써야지 많이 자꾸 써버리면 그 어떻게 되죠? 또 닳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는 단어가 불교에서 중도라인데, 이 중도에 대해서 불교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 거, 아까 인간관계든 사람이든 어떻게 중도 사상에 맞게끔 잘 사용하는 방법이 뭔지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한번 설명해 보고 결론을 내리고자 하는데요. 불교에서 중도란 말은 부처님이 최초로 이제 전도한 내용인데 뭐냐면, 부처님께서는 출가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 이제 고행에 들어갔죠. 많이 많이 뭐 다섯 명의 비구니와 같이 고행하다가, 그래 이제 부처님께서는 아, 이것으로 갖고는 내가 깨닫지 못한다라고 해가지고, 즉 극도의 고행으로 빠진 거죠. 그죠? 극도의 고행을 빠져서 이 다섯 가지 비구니와 함께 그러다 보니 깨달음을 얻지 못하다 해서 풀고 다시 이제 강가에 샤워를 하고, 그때 이제 수자타가 우유죽을 끓이는 걸 보고 그래서 공양을 받고 먹고 다시 어떤 기운을 차려가지고 선정을 들어가서, 그래서 드디어 깨달은 것이 바로 중도의 사상인데, 여러 가지 깨달으셨는데, 그때 깨닫고 난 다음에 이 다섯 명의 비구, 즉 교준여 등 다섯 비구니한테 설명한 것이 바로 그럽니다. 너희들이 수행하는 방법이 너무나 고행주의가 그래서는 안 된다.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그래서 그 너무나 어떤 쉽게 말해서 따져봤을 때 수행의 방법 중에 있어서 너무나 고행으로 하거나 너무나 쾌락의 단계로 빠지면 안 된다. 이같이 적절하게 해야 된다. 즉 기타를 비유하자면 기타줄을 너무나 꽉 조이면 소리가 안 나잖아요. 그렇죠? 또 너무나 느슨해하면 또 소리가 또 이상하게 소리 나잖아요. 그래서 적절하게 잘 조율을 해야 아름다운 소리가 나듯이 바로 중도도 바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.
그래서 이제 또 나머지 경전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부처님 항상 어떤 중생들에게 막 깨끗이 질문하면 단박에 깨치는 방법을 깨치게끔 해주는데, 그때 여러 가지 사례가 있는데, 첫 번째 사례 보면 어떤 인도의 왕들이 여러 가지 파티를 했나 봅니다. 파티를 했는데 그때 사람들이 뭐 어떤 것이 가장 좋냐라고 해보니까 어떤 사람은 뭐 눈을 즐겁게 해주는 거, 어떤 사람은 귀를 즐겁게 해주고, 어떤 길은 향이 좋은 거, 어떤 건 맛이 좋은 거, 다 좋은 거라고 얘기하니 답을 못하자 이제 마침 그의 기운정사에 부처님 계신 거 보고 가가 물어봤죠. 그죠? 부처님한테 어떤 게 가장 좋냐라고 보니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, 적절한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한 거죠. 그죠? 아무리 좋은 거라도 너무 좋다 그러면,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좋다 하면 너무나 비약적이면 또 상대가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나 예를 보면 어떤 사람이 너무나 많이 먹어가지고 움직일 수 없을 정도 됐을 때 이제 부처님 마차 타고 와가지고 부처님한테 물어본 거죠. 내가 이렇게 몸이 많이 있고 병이었는데 어떻게 좋겠냐니까 당신 또 적절히 먹어라. 적당히 먹어라. 그러니까 적절히가 바로 중도인데, 기본적으로 이런데, 그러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인간관계든 사물이든 진정으로 내 것이 하는 방법이 뭐냐? 다시 설명했을 때 인연의 법칙은 이 인연이 나한테 다가온 사람이든 사물이든 절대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보면 하늘과 땅이든 사람에 따랐을 때 하늘과 땅은 그대로 있잖아요. 그렇죠? 하늘과 땅은 가만히 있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그걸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 현재까지 이렇게 발달해 왔잖아요. 그렇죠? 마찬가지로 인연도 내가 인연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연이 나한테 남아있고 떠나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잘 활용하는 방법이 아까 말한 대로 나의 상대가 필요할 만큼 내가 스스로 갖춰 놓는 것도 상대를 잘 활용할 수 있고 내가 상대도 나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. 예를 들어서 상대가 만약에 이게 지식이 높은데 나랑 대화하려고 하면 나는 이것밖에 안 된다. 그러면 상대가 나를 활용 못하고 나도 결국은 상대를 한테 이용 못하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인연의 법칙에서 상대를 잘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상대가 원하는 수준만큼 내가 스스로 잘 갖춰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느냐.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떤 집안에 가만히 있어 보면 이런 사람들, 남자가 가만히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참 막힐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순간적으로 어떤 여자보다는 참 재치가 있고 그렇거든. 그럼 남자가 탁 물었는데 여자가 탁 답변을 탁 잘해주면, 아, 우리 집사람 최고라 해가지고 우리 파트너가 최고라 해가지고 아껴주잖아요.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. 근데 내가 물었다. 나는 그건 모르는데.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? 벌 실증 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상대가 나한테 뭐를 원하는지를 미리미리 파악하고 내가 그거 갖추는 것이 그것도 하나의 상대를 잘 이용하는 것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리고, 그 다음 재물의 관계는 나의 경계에 맞게끔 잘 활용하면, 잘 쓰면 그것이 진정한 중도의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예를 들어서 똑같은 돈이라도 하나 예를 들면 재벌은 이 돈을 갖고 어떻게 했다가요? 더 어떻게 하면 더 큰 부를 이룰 건가를 생각해가지고 활용하고, 어떤 거짓 뭐 하수들은 내 일편의 어떤 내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만 썼잖아요. 쓰잖아요. 그런 사람 결국은 이 사람은 성장을 못하고 이 사람들은 결국은 더 큰 부를 이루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더 큰 이런 부를, 이 재벌들을 탓하면 결국은 이러한 기운이 나한테 못 오기 때문에 결국은 나는 그대로 하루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. 그래서 그러니까 이러한 재물들의 속성에 맞게끔 내가 잘 사용하는 것이 결국은 이러한 재산도 결국은 내 것이 될 수 있다. 내가 그것을 잘 사용 못하면 누가 이것을 갖고 간다 이거죠. 예를 들어서 뭐 하나만 얘기해. 우리 금붙이 있잖아요. 금반지. 그걸 어떻게 뭐 내가 사용 못하고 그 옷장 속에 딱 놔둬놨다. 그러면 언젠가는 그 돈이 뭐 도선생이 와서 이걸 다 갖고 가고 없거든요. 내가 그걸 다 몸에 다 쥐고 열심히 잘 사용한다면 절대 도선생이 와서 갖고 가지는 않거든요. 그것처럼 이런 것도 그런 품질에 맞게끔, 재물의 품성에 맞게끔 내가 잘 사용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으로 내 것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, 오늘은 51번째 중도, 어떻게 하면 후속 인간관계든 재산이든 진정으로 내 것을 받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중도 사상에 입각을 해서 내가 잘 대처하고 잘 활용하면 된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